안녕하세요, 최PD입니다. 고가놀이 종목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볼 종목은 우리산업홀딩스입니다. 오늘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4.08% 상승하면서 마감이 됐고요. 내일까지가 단일가 매매가 진행이 되고 내일 모레 단일가가 해제가 됩니다. 금요일에 단일가가 시작됐고 그때 3.56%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예전 영상에서 단일가 매매 기법에 의한다면 1차 매수가 가능했을 테고요. 홀딩했다면 7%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단일가 매매 해제된 이후에 매매하는 게, 매도를 하는 게 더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물론 장이 열리고 난 해제가 된 이후에 주가가 하락을 할 수도 있지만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일단 차트의 모습이 좋다. 둘째는 리비안 관련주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 세 번째는 실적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을 본다면 그래도 홀딩하는 게 일단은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대원미디어는 오늘 거의 하한가까지 갔습니다. 요 라인을 주목을 했어야 되는데요. 어떻게 보면 매물대가 되겠고 이렇게 보면 쌍고점이 되겠죠. 그 근처까지 왔습니다. 밑에서 잡았다면 한 번 정도는 수익 실현을 했어야 되고요. 내 매수가를 위협했다면 바로 팔고 그 이후에 움직임을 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만약에 또 이런 분도 계실 거예요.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하방 매매하는 건 어떤가. 네, 나쁘진 않지만 약간은 도박성이 아닌가. 하루 이틀 더 지켜본 이후에 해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거래량이 없이 하락을 했다면 가능하겠지만 오늘 거래량이 제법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방매매는 반대하는 입장이고, 하방매매를 한다는 이유는 욕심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준에 맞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매매를 한다면, 하방매매를 예전 영상에서도 올려드린 바가 있는데 하방매매를 할 때는 또 기준이 있습니다. 기준에 부합되지 않으면 하지 말아야 되고, 일단 오늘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하루 이틀 정도 더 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방매매 이유가 없이, 현재는 이유를 알 수 없죠. 개인 투자자들은 알 수가 없을 테지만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고 하고 반등을 바라고 매수를 했어요. 했는데 우리가 알지 못한 악재가 있다면 그때는 좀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홀짝 게임은 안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거래량도 확인을 해야 되고 시장에서 왜 하락을 했는지도 봐야 될 텐데, 일단은 거래량이 저는 좀 마음에 걸려서 매매는 하지 않았습니다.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티에스아이는 오늘 가격적으로 음봉이고 캔들로는 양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네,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단기적으로 고점이고 신고가 영역이긴 하지만 일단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눌러줄 때 충분히 매수의 기회로 삼아도 될 것 같고요. 오늘 거래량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요 라인에서 거래량 줄이면서 자리를 지켜준다면 충분히 매수의 기회로 삼아도 될 것 같고요. 대유에이텍도 보시면 요 라인이 이제 저항 라인이었는데 최근에 돌파가 됐고요. 오늘도 거래량 동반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하지는 못했습니다. 꼬리가 돌파된 모습이고, 저는 요렇게 박스권으로 생각을 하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인에서 움직여준다면 충분히 추가 상승 있어 보이고요. 에코캡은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2연상을 했던 점상으로 갔던 종목이었고 최근에 가격 조정을 했었지만 최근에 요 라인을 이제 손절 라인으로 정하고 대응을 했다면 충분히 매매가 가능했을 겁니다. 대원화성도 잘 갔습니다. 이렇게 상한가 간 라인을 살짝 깨긴 했지만 잘 지켜줬고요. 오늘 12.13% 거래량도 동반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대성에너지도 잘 갔죠. 요런 모습, 거래량 계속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작은 박스권 요 라인까지는 오진 않았습니다. 꼬리 부분이 온 모습이고 저는 이제 박스권을 만들면서 지켜볼 필요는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지에스이도 매우 잘 갔죠. 지에스이도 얼마 전에 단일가 들어갔던 종목이었죠. 이때였습니다. 이때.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그대로 뒀다면 수익이 매우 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지에스이 오늘 거래량 더 증가하면서 큰 상승 보여줬고요. 신원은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가격적으로 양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21선 요 라인 좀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21선을 지지해주지 않는다면 요 라인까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EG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고, 꼬리 부분 요 라인 체크하시면서 한번 매매해 보시는 건 어떨까. 요 라인에 들어온다면 매매, 그리고 내 기준 정하시고, 뭐 예를 들면 21선을 이탈하면 난 매매 손절하겠다, 뭐 이런 기준을 정하신다면 충분히 나쁘지 않은, 앞전에 거래량들 보시면 답이 나오겠죠. 버킷스튜디오는 오늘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요 라인이었죠. 이렇게 갭상승하면서 바로 점상이었네요. 아, 점상은 아니고 갭상승하면서 상한가를 갖고 그 이후에 이렇게 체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점 요 라인 체크하시면서 체크하시면서 한번 박스권의 모습을 만들어 보고 한번 지켜보시는 거는 어떤가. 물론 요 라인이 큽니다. 크긴 하지만 좀 기준을 잡아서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합니다. 데브시스터즈도 오늘 큰 하락을 보여줬는데요. 검색을 해보니까 큰 악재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내일까지는 좀 더 흐름 봐야 될 것 같고요. 거래량도 살짝 좀 나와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의 모습이죠. 단기적으로 쌍고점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새로닉스는 잘 갔습니다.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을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 엔케이물산도 이렇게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요 라인 그리고 21선 깨진다면 손절로 대응하시는 단타 매매도 가능하리라 봅니다. 보광산업은 오늘 음봉이지만 가격적으로 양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역시 요 라인으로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 설정을 하시고 한번 또 흐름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제룡산업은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연속해서 여기 이제 도지캔들이 나왔지만 지지해주지 못하고 바로 하락을 했는데요. 이제 요 라인 봐야 되겠죠. 요 라인에서 충분히 지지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 캔들의 50%를 지지해주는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메이드도 오늘 좀 많이 빠졌습니다. 네, 요거는 좀 삭제를 할게요. 네, 위메이드도 계속해서 좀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저는 만약에 내일 이 종목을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서 지지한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나. 물론 거래량 같이 봐야 되겠고요. 신원종합개발도 오늘 음봉으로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혹시 가지고 계신 분은 없으시겠죠? 위에서 잡으신 분이 가지고 있다면 이거는 좀 문제가 있겠고, 이제 매수를 한다면 지켜볼 필요는 있겠죠. 요 라인을 봐야 되겠죠. 요 라인. 이때 상한가를 갔던 요 라인을 한번 체크하시면서 볼 필요는 있어 보이고요. 평화산업도 잘 갔습니다. 금요일에, 네, 금요일도 하락을 한 건 아닙니다. 음봉이지만 가격적으로 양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오늘 11%까지 갔다가 9.15%로 마감이 됐습니다. 저는 이 라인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인을 지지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멀티미디어가 드디어 박스권의 대가리를 내놓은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거래량도 제법 좀 나왔습니다. 1.7배 정도 나와줬고요. 만약에 이제 이 종목을 본다면 저는 4310원을 지지하는지를 볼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저는 좀 길게 본다면 요 라인도 갈 거라고 보지만 일단은 좀 움직이면서 좀 더 눌러주고 또 가는 모습 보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홈센터홀딩스도 잘 갔습니다. 최근에 변동폭이 많았죠. 역시 비슷한 모습입니다. 보광산업과 비슷한 모습인데요. 저는 이 라인에 한번 주목을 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노씨엠에스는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요 라인까지 빠진 모습인데요. 이 라인에서는 반등하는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에코프로는 오늘 양봉으로 잘 마무리가 됐고요. 유니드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일성건설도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재명 관련주죠. 이재명 관련주고 최근에 상한가를 갔던 요 라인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진윈텍도 좋은 흐름이죠. 45일선 살짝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서전기전은 이제 자리를 잡는지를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주강은 네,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거래량 줄이는 모습이고 저는 3910원 그리고 4000원 요 라인 지켜보면서 추가 상승 있어 보이는데 일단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박스도 새롭게 넣는데요. 오늘도 시세를 준 모습입니다. 11.02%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저는 이 라인 한번 확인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덱스터도 제가 다시 편입을 시켰는데요. 이 라인을 저는 체크하겠습니다. 이 라인이 대략 상한가 같던 이 캔들의 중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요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고가놀이종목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